네, 이 일차 십오 시 십 분 내 경쟁률입니다. 엔에이치 이십구, 하이 팔 호, 케이비 이십오 최종 예상도 해보고요. 네, 위에부터 엔에이치, 네, 하이, 네, 케이비 제이십오 스펙입니다. 네, 엔에이치는 현재 청약건수 삼천오백삼십오 건, 네, 하이가 오천사백 건, 네, 케이비가 제일 많이 들어왔죠. 만 천육백육십팔 건. 네, 균등은 네, 엔에이치가 사백오십 주 구십만 원 정도 되고, 하이는 이십만 원, 어, 케이비는 네, 팔만 원, 구만 원 정도죠. 비례 경쟁률은 이십, 백팔십이, 네, 백칠십구. 어, 하이 팔 호와 케이비 이십오는 비례 경쟁률이 좀 비슷하게 가죠. 네, 증거금은 육백육십육억, 천구백삼십육억, 이천억 정도 나왔죠. 이건 천팔백억. 최종을 예상을 하면은 네, 엔에이치 스펙은 네, 최종으로 네, 한 삼백십팔 주, 한 육십만 원 정도 균등을 받을 수가 있고요. 네, 하이 팔 호는 십삼만 원 정도, 네, 케이비는 네, 한 삼만 원 정도죠. 이천백오십 원 전후, 뭐 단기에 이천백오십 원, 상장일날 그렇게 가기는 좀 힘들 것 같고, 시간이 좀 지나면 그 정도 가격까지 올라갈 텐데, 케이비가 수수료가 천오백 원이니까 뭐 주당 한 백 원, 백오십 원, 백 원이라 하면 삼천 원이면은 청약을 하면 천오백 원이 남겠죠. 육천만 원 청약했을 때 이십오만 원인데 비례는 그닥이죠, 사실. 네. 자기 돈은 모르겠는데 이자 떼고 뭐 한다 그러면은 뭐 오 퍼센트 정도라 그러면은 네, 한 만 삼천 원 정도죠. 만 원 정도 남는 건데 이자 떼면은 네, 이자 비용 생각하면은 아닌 것 같고, 어차피 비례 경쟁률이 네, 하이와 네, 케이비가 비슷하죠. 네, 최종도 네, 비슷해 보이, 보이고요, 사실상. 그렇다면 이것도 아니라 그러면 네, 이것도 아니겠죠. <laughs> 네. 청약 건수가 적기 때문에 균등 수량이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수수료 이천 원 내고 좀 남겠죠. 일단은 저는 일단 하이 팔 호와 네, 케이비 이십, 이십오 네, 균등은 다 할 거고요. 문제는 엔에이치인데 이백오십오억이죠. 아까 전에 봤던 게 한 백오십억 한 내외 스펙들은 한 이천백오십 원, 칠십 원 전후에 지금 가격이 위치해 있고, 그보다 한 백억 정도가 더 크기 때문에 좀 부담스럽긴 해요, 사실이요. 엔에이치 십구 팔백억 공모했던 네, 유가증권 시장의 스펙이죠. 네, 이게 아마 이천 원에 상장했는데 합, 그 일만 원을 액면병합을 했, 했었던, 했었던 걸로 기억이 되는데, 하여튼 뭐 지금은, 지금도 십 원 손실이고, 엔에이치는 뭐 균등계좌, 가족계좌 써서 여러 개 받나 한 번에 받나 비슷할 것 같습니다. 어차피 수수료가 발생하고, 균등만 다 받으면 수수료가 발생하고, 한 계좌로 몰아서 받으면은 증거금이 들어가죠. 증거금이 발생하면 그 이자 부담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자 부담이 더 클 수가 있죠. 엔에이치는 가볍게 균등으로 한 백만 원 정도만 받는 걸로 하고, 나머지는 뭐 균등 정도만 하는 걸로 저는 정리해야 될 듯 합니다. 뭐 몇천 원 수익이 남을 것 같은데 뭐 그게 괜찮다 그러면은 안 하면 되고요. <laughs> 어차피 뭐 청약했다가 잊지 않고 매도만 하면 되니까요. 네, 청약할 분들은 하셔야겠죠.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